자, 안녕하세요. 어, 장구 연주의 바른 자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 장구의 위치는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죠. 자, 오른쪽 조이개가 조여져 있는 이 부분, 조이개가 조여져 있는 부분이 오른쪽 채편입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 모서리 부분을 변죽이라고 하고 요렇게 동그라미가 있는 부분을 복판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른손 채편 치는 방법은 일단 채를 쥐고 어느 부분을 쳐야 되냐면 변죽 부분을 치시면 됩니다. 자, 채를 친 부분이 변죽 부분을 치시면 되고요. 채를 쥔 손목이 아래를 향하도록 아래를 향하도록 하시고요. 모서리나 복판을 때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왼손, 어, 왼손은 북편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치게 될 거예요. 자, 엄지손가락은 변죽을 가볍게 걸치고 나머지 손가락은 복판을 치면 됩니다. 지나치게 힘을 주거나 세게 치지 않고 어, 누구를 때리듯이 치는 게 아니고 울림이 생길 수 있도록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뱃노래에 나오는 두 가지 장단에 대해서 좀 잠깐 볼 텐데요. 어, 굿거리 장단부터 한번 적어 볼게요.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이렇게 되고요. 이게 굿거리 장단이에요. 자, 기호도 한번 써볼게요. 덩, 기덕, 쿵, 동그라미. 자, 더러러러는 더러러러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쿵은 다시 동그라미, 기, 덕, 쿵, 더러러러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자, 자진모리 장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 한번 볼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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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더.
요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덩에 액센트, 따에 액센트를 주세요. 기호도 한번 써볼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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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더. 이렇게 됩니다. 어, 이거는 점을 찍으시면 돼요. 점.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한번 봤고요. 뒤에 보면은 어, 변형장단이 몇 개 있어요. 자, 변형장단 한번 볼게요. 앞에는 똑같아요. 자, 근데 이 뒷부분에서 바뀝니다. 보세요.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따, 쿵. 적어보시고요. 또 앞엔 다 똑같아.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따. 됐을까요? 자, 이번에는 자진모리 장단 한번, 변형 장단 한번 볼게요. 자, 자진모리 장단은 더덩, 덩, 덩, 따, 쿵, 더. 똑같고 앞에만 요렇게 더덩으로 바뀌었어요. 자, 매즘 장단 보겠습니다. 더덩, 덩, 덩, 따, 쿵, 따. 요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은 기본 장단만 한번 쳐볼 거예요. 기본 장단만. 어떻게 치면 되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덩은 채편과 북편을 함께 치고, 그쵸? 어, 덕은 오른손에 채편을 치고, 쿵은 북편을 치고, 더러러러는 채를 굴리고, 기덕은 겹쳐치고, 어, 요런 식으로 방법이 있어요. 어, 지금부터 한번 이거를 한 번씩 선생님이랑 연습을 해보고, 어, 이 굿거리 장단과 자진모리 장단을 한 번씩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